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모르겠네요. 아무거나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요! 탱커 쪽으로다가 뭐 좀 없나? 페어가 <laughs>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버티는 애가 누가 있지? 이렐리아? 이렐리아로 가자. 태불망에다가 찬란한 방템 2개 주자, 이렐리아에. 근데 졌네? 졌네요. 3연패. 아유, 집니다. 4연패. 야, 여기 약해 보이는데? 그렇지. 5연패 좋습니다. 5연패. 딩거템이네요. 쇼진, 구인수, 대천사, 딩거템인데? 근데 힘든데 이번 판? <laughs> 일단 6레벨 쳤기 때문에 여기서 reroll 계속 치면서 이렐리아 삼성작을 볼게요. 좀 겹치는지 좀 보고. 이렐리아가 지금 2마리, 척후병 가니까 저긴 무조건 겹칠 거고, 여기 없고 여기도 없고, 한 명 겹치네. 여기 지금 이 2마리 있는데 이렐리아 여기 지금 한 명 겹치고, 저 정도면은 뭐 2코짜리 유닛인데 뭐. 오케이. 아, 2마리 올린 거 좋아요. 7연패. 한 판도 못 이겼네 게임 시작하고. 템을 이렇게 바라는데 1등을 못한다고요? 아니, 하이머딩걸 안 갈 건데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하이머딩걸 갈 생각이 없는데 나는. 구인수 쇼진 안 갈 건데? 이거 아닌데. 이렐리아 덱 탱커 덱 갈 거 같건데. 피바라기 가자. 소라카도 같이 붙여서 쓴다고요? 각이 나오나? 소라카가? 아, <laughs> 소라카 얘기하니까 소라카 나오잖아요. <laughs> 아니, 소라카 안 쓸 거라고. 그만해. 그거나 줘봐. 이렐리아나 내놔. 아니, 난 이렐리아 가고 싶은데 이렐리아 안 나오는데요 이거? 탱킹 덱 가고 싶은데. 와, 이걸 지냐 또. 끝났다. 아, 안 나왔네 탱템. 어쩔 수가 없다. 야스오 덱 갈까? 지금 야스오가 지금 이성이 붙은 게 되게 빨리 붙은 거거든요. 지금 굉장히 빨리 붙었는데 5-1에서 두 번째 찬란한 템으로 찬란한 블루 같은 거 나오면 안 되나? 아, 요새는 근데 정손 가더라고요 야스오에. 그래서 찬란한 정손을 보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죽자. 하나 만들어도 되겠다 이거는. 아유, 유거두메 인도자 가자. 군단 해서 뭐해. 아유, 이거 그냥 그걸로 해. 이거 공속 70% 있으니까 이걸로 그냥 공속 올려. 근데 피흡이 없으면은 좀 그런데 곤란한. 아, 이거 찬란한 템 너무 먼데. 5-1 너무 먼데. 그러니까 대천사의 찬란한 블루에 대천사 한번 궁금하긴 한데 찬란한 블루가 나올까? 나올까? 찬란한 블루가? 찬란한 블루 하면은 평타 한 번마다 스킬 쓰니까 이거 좀 궁금하긴 한데 대천사랑 찬란한 블루 줘가지고. 야스오는 얼마나 있냐? 야스오를 가는 애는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뭐 템이 지금 개판이기 <laughs> 때문에 야스오가 사실상 고연포 하나면은 이제 노템이나 마찬가지기 때문에 좀 딜이 당연히 안 나올 수밖에 없죠. 딜은 당연히 안 나올 수밖에 없고 지금 그래도 이기네. 오케이. 피관리 되면은 좋지 뭐. 이렇게 피관리 해주면은 감사하지 뭐. 아니, 앞라인도 그렇고 지금 다 일성이라서. 그리고 애초에 유거두메인도 잘 안 쓰죠 원래는. 아마 이거 피바락이랑 구인수는 케일한테 가지 않을까. 예, 잭스나 케일한테 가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근데 잭스가 되게 많았어 이번 판에. 참 잭스도 힘들겠다 이거. 되게 뭐 몇 명 쓰는 것 같던데 잭스? 이거 좀 힘들겠네요. 졌네. 이자나 보고. 일단은 이게 두 번째 찬란한 템이 5-1에 나오기 때문에 칼날부리만 끝나면 볼 수 있거든요? 아펠은 정찰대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아무것도 안 나왔네. 야, 찬란한 뭐 그 야스오템 하나만 줘봐봐. 찬란한 야스오템. 상남자는 복원무대 아닙니까? 아, 이거 그냥 고연포 복원무대 가. 아, 그냥 가. 모르겠다. 가. 복원무대 구인수, 아니 구인수가 아니고 고연포. 이제 reroll 좀 굴릴게요.
이 느낌이 아닌데? <laughs> 아니 맞나? 이 느낌인가? 이 느낌이니? 이 느낌이니? 고정됨이라서 그래. 오, 오케이. 고정됨 많이 박는데요? 척후병이 지금 예. 오케이. 일단은 좀 야스오도 찾을 겸 reroll 좀 할게요. 야스오 삼성을 봐야 되기 때문에 잘 나오지는 않네 야스오가. 야, 무슨 아크샨이 이성이 있냐 지금 벌써. 여기 지금 우리 둘 다, 아, 어둠의 인도자 한번 살아났고. 찍어! 아! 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트럭 가시고요. 야, 이거 삼성 본다. 조 야스오 조 내놔. 조 야스오 조. 아, 리븐 이성? 아니야. 한 마리만! 한 마리! 아! <laughs> 3연속으로 나와버렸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힘들다 힘들어. 자, 그렇지. 복원 찬란한 템이 두 개가 들어간 야스오라고요. 들어가시고요. 야스오가 찬란한 템을 두 개 들어갔는데 그게 복원 무대야. 두 번째 거. 이거 뭐야, 잭스 든 건가? 아, 아니구나. 노틸러스 들었구나. 아, 저걸 못 뺐네. 아쉽네요. 하지만 그렇지. 야스오가 이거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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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지금 애들 조합이 이것도 약간 물리딜러고, 결국에는 얘도 물리딜러인데 뭐 라위가 있긴 한데 물리딜러에 더 가깝죠? 여기도 물리딜러고 이거 그냥 9레벨에 노틸러스 올려서 철갑이나 하나 받으면 될 것 같은데? 아, 9렙 가서 4군단이요? 9렙 가서 4군단? 2군단이면 된 것 같은데? 이게 어휴, 야, 센데? 이게 왜냐면은 야스오가 이게 찬란한 고연포 하나만으로도 공속이 70%가 올라가서 이게 40%에다가 30% 더 있거든요? 70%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laughs> 근데 사실 9렙 찍고 노틸러스 2코짜리 하나 올리기는 좀 아쉽기는 하다. 그쵸? 그냥 5코짜리 뭐 붙는 거 있으면은 하나 올릴까? 가에는 저거 잭스나 주면 될 것 같고. 잠깐만, 레벨업. 나 이거 한 대 맞으면 가니까 그냥 레벨업 칠까? 괜히 이거 레벨업 안 치면은 레벨업 안 쳐서 졌네 마네 하기 때문에 뭐 안 나오면 구원받은 자나 받지 뭐.
볼리베어가 나왔네요. 아, 근데 이게 볼리베어가 망령 없으면은 이게 못 찍는데, 이거를 찍지를 못하는데. 아, 이거 봐, 이거 봐, 못 찍네. 그쵸? 볼리베어는 이성이 붙기 전까지는 차라리 노틸이나 쓰는 게 나을 것 같고. 아, 야스오 셉니다. 사이언. 네, 사이언 어차피 컷! 야스오가 컷! 들어가시고요. 여기도 연승 중이네, 건방지게. 이거 잭스 띄우려고 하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엿다 이렇게 이거 전투 시작 전에 K를 띄우게 하면 되고. 네, 비에고 이거 잠글 거예요. 드레이븐도 나왔네. 그치, 볼리베어 찍어줬네 이번에는. 자, 야스오 찬란한 복원, 찬란한 무대 복원. 야. 어우. 아유, 안 들어가네. K89 두 분 샀으면 안 잠궈도 됐는데. 아, 아시는구나. 여기가 살짝 무서운 게, 이게 카르마가 로또, 이제 로또의 확률로 한 뭐 10방을 그냥 다 야스오에만 박아버리는 이제 불상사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네, 들어가시고요. 컷! 1대1이다. 이러면 비에고 붙여도 되겠다. 그냥 비에고 붙여버리고, 이거는 비에고가 뜨는데, 비에고 뭐 뜨나 마나 그렇게 뭐 큰 차이가 있기는 해요. 큰 차이가 있긴 한데, 큰 차이가 있네. 야, 바루스만 끊어. 오케이, 이겼어. 이러면 오케이. 바루스 끊으면 이기지. 야! 으악! <laughs> 아이, 지네? 비에고 띄우면 안 되겠다. 비에고 큰 차이가 있었네. 그러네.
전사 네.
아, 이거 옮겼는데. 아니, 옮겼는데 이게 왜 안 옮겨졌을까? 이런. 오히려 좋은데? 오히려 좋은데요? 이긴 것 같은데? 이겼는데? 아! 제발! 아! 씨! 아! 시시기! 아! 아, 이거를, 0.1초만 더 빨리 풀렸다면은 아쉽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